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은조미입니다. 오늘은요, 둔둔둔 일본에서 온 택배 개봉을 할 거예요. 제가 인스타에도 한번 올렸었고 유튜브에 제가 뭘 보냈는지 올렸었는데 온 거를 이제야. 우선 루미라는 친구한테 이렇게 연락이 닿아서 서로서로 나라에 이런 화장품을 이렇게 교환을 하게 됐고요. 이 친구는 후쿠오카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택배가 왔는데요. 무엇이 왔는지 한번 같이 뜯어보도록 할게요. 우선 저거 살짝 뜯어보긴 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감동이에요. 이거 봐! 어떡해, 이거 실제로 이렇게 만들었을 거 아니에요. 은조미 이렇게 해가지고 유튜버 0731 제 생일까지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세상에. 이거는 진짜 제가 상상도 못했어요. 이런 것도 이렇게 일본어로 해가지고 사실 무슨 뜻인지는 모르지만 너무 간지나는 거예요. 너무 고맙고 제가 이 친구를 실제로 이번 후쿠오카 가서 만나고 왔는데 진짜 너무 너무 귀여웠어요. 너무 애기 같았고 그런 친구가 이렇게 또 저를 좋아해주는 마음으로 만들어서 생각하니까 진짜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리고 솔직히 진짜 이렇게 어린 친구한테 이렇게 받는 게 맞는지도 모르겠지만 그만큼 잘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하나하나 다 이렇게 뽁뽁이로 다 싸서 줬어요. 거기다가 이런 하나하나 포스트잇까지 붙여가지고 보내줬는데 케이트 액상 파우더 파운데이션 사용 처음에는 속이 나올 때까지 몇 번 펌프를 하세요. 상하로 잘 흔든 후 사용하세요. 이렇게 제가 일본어를 모르니까 이렇게 설명 방법을 해준 것 같아요. 케이트 파운데이션이 좋다고 여러 번 많이 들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사용을 해보네요. 이렇게. 컬러 되게 예쁘다. 오, 살짝 밝은 감이 있는데 굉장히 촉촉해요. 이거는 약간 하이라이터로 이런 부위에 사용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이게 되게 스며들듯이 촉촉하다. 너무 신기해. 발림성 보이시죠? 파운데이션 치고는 되게 로션 같은 느낌이긴 하지만 되게 좋다. 케이트 파운데이션 하나 받았고요. 그리고 일본 하면 키스미죠. 이렇게 아이브로우도 받았습니다. 아이브로우.
아이브로우 아니고 마스카라. 마스카라도 받았어요. 제가 또 키스미 마스카라를 좋아하죠. 그리고 짠! 블러셔! 캔메이크 블러셔를 받았어요. 좋아하죠. 캔메이크, 저 캔메이크 진짜 좋아하거든요. 특히나 블러셔 같은 경우는 이렇게 휴대성이 좋도록 이렇게 돼 있는 거 정말 좋아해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뭐지? 세잔느인가? 무너지기 어렵게 화장용 지속의 기초입니다. 아, 이게 무너지는 화장을 지속을 잘 시켜주는 세잔느 메이크 킵 베이스. 와, 이런 건 처음 봐요. 진짜 우와. 정말 이게 실제로 현지인이 추천해주는 화장품인 거죠. 메이크업 전에 발라주는 건가 봐요. 이렇게 채로 돼 있고, 나 이런 느낌 되게 좋아해. 메이크업 베이스는 뭔가 완전 녹듯이 피부에 스며들거나 완전 이제 매트하게 그렇게 발리는데 이거 뭔가 바르면 바를수록 쫀쫀해요. 사용해봐야지. 우와, 좋은데? 이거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세잔느에 이런 꿀템이 있는지 몰랐어요. 전 세잔느 하면 블러셔만 알았지. 그리고 캔메이크! 캔메이크 제품이 뭔가 하나가 더 왔습니다. 마시멜로 피니시 파우더 하트. 피부의 여분의 땀을 흡수합니다. 세수만 오케이? 땀 등에 의한 메이크업 붕괴를 막습니다. 땀이나 이제 뭐 피지 뭐 이런 걸로 인해서 화장이 무너지는 걸 막아주는 것 같아요. 케어 화장 파운데이션 요 본품. 캔메이크에도 이런 제품이 있는지 몰랐는데 이건 뭐지? 케이스 약간 일본풍 데스네. 오, 이렇게 파우더가 있어요. 제가 또 파우더 덕후인 거 어떻게 아시고. 진짜 파우더 없으면 못 살잖아요. 오! 되게 부드럽다. 우와! 우와, 되게 부드럽다. 되게 얇게 발리는데요? 나 이거 빨리 써보고 싶다. 이렇게 꼭 써보고 싶을 때 얼굴에 뭐가 안 올라와요. 이거는 진짜 꼭 써보고 후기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꿀템 벌써 2개나 알았어요. 다음은 낮에도 밤에도 사용할 수 있는 파우더, 퍼프 밀러? 캔메이크 건데요? 또 파우더다! 너무 좋아. 헉, 이거 완전 또 이것도 완전 취향 저격이다. 예쁘죠? 약간 이런 느낌? 우와, 뭐지? 뭐야? 근데 이건 약간 블러 퍼프 그런 것 같아요.
이것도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거 딱 한번 하고 이렇게 만져보면 약간 애기 피부 만지는? 이거는 휴대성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외출 전에 발라줬으면 이거는 수정용으로 들고 나가는 거지. 네, 너무 예뻐. 너무 고마워요. 꿀템을 세 개나 알아버렸어. 립이다! Lip, lip, lip! 캔메이크에도 립이 있군요. Lip, how to use. 이거밖에 눈에 안 보여. 일본어 1도 몰라요. 너무 귀여워. 캔메이크 립 제품입니다. 이게 시럽 같은 그런 느낌이라는데 wow, real 시럽. 진짜 시럽이다. 한번 발라볼까요? 와, 보여요 여러분? Wow, 완전 입술을 그냥 아주 그냥 앵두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시럽 틴트. 그리고 나서 눈가까지 섬세하게 묘사할 eyebrow brush and nose shadow brush. 눈썹과 nose shadow를 함께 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귀여워. 이건 어디 거지? 케이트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도 디업이라는 이렇게 애교살 밑에 그리는 그런 아이라이너도 받았는데 그 집에 있어가지고 이거는 두 번째 후쿠오카 놀러 갔을 때 유미한테 받았거든요. 아, 케이스구나. 우와! 진짜 제가 딱 좋아하는 휴대성 200점입니다. 200점. 이런 섀도우로도 사용을 할 수 있고 이제 eyebrow로도 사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eyebrow로 한번 사용을 해볼까? 오, 이게 섬세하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약간 컬러는 샤샤샥 잘 이렇게 자연스럽게 채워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살짝 컬러를 섞어서 이렇게 shading을 하는 거야. 오, shading하기도 은근히 브러쉬가 좋아요. 아, すごい. This real すごいですね. 요렇게 받았던 거랑 이제 먹을 것도 이제 젤리나 이런 것도 있었는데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템을 너무 여러 가지 많이 알아버렸어요. 이제 제가 몰랐던 일본을 자주 가긴 하지만 그래도 사는 사람만 하겠습니까? 일본에. 그래서 이렇게 일본에서 정말 일본 현지인들이 정말 인정하고 좋아하는 제품들을 받아보고 이제 저도 이제 일본 분들이 사용하시기 어려운 그런 여러 다양한 브랜드의 제품들을 보내드렸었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화장품도 어떻게 생각하면 그 나라에 대한 문화고 이제 그 사람에 대한 취향? 언제 제가 이렇게 외국 친구랑 취향을 나눠보고 화장품 문화를 나눠보겠어요. 이번 영상 프로젝트는 정말 의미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 다른 나라도 한번 도전을 해볼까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자, 요렇게 여러분들도 일본 여행을 가시면 꼭 요런 모양을 찾으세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우리는 또 다음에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